다음은 의사일정 제25항 안성시 경계결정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권순광 토지민원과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토지민원과장 권순광입니다. 안성시 경계결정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개정 이후로는 법제처 조례 개선 권고사항에 따라 상위 법령에 부합하도록 관련 규정 정비와 알기 쉬운 법령 정비 기준에 따라 조례를 정비하고자 일부 개정하는 사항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3조 3항으로 위촉직 위원 구성 중 성별 관련 사항을 상위 법령에 맞도록 정비하고, 안 4조 제1항으로 알기 쉬운 법령 정비 기준에 따라 정비하는 사항입니다. 안 제4조 2항으로 상위 법령에 부합하도록 위원회 임기 규정을 삭제하고, 안 제11조 3항으로 적절하지 않은 조문으로 삭제하는 사항입니다. 관계법령은 양성평등기본법과 지적재산에 관한 특별법 근거로 하였으며 예산 수반 사항은 해당이 없습니다. 사전예고 사항으로 입법 예고 결과 제출된 의견은 없습니다. 다음은 3쪽입니다. 안성시 경계결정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안 제3조 3항은 양성평등기본법 본문 내용을 인용하여 개정하는 사항으로 어느 한 성의 비율이 60%를 초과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를 특정 성별의 위촉직 위원수의 10분의 6을 초과하지 아니하도록 해야 한다로 개정하는 사항이 되며, 안 제4조 1항은 알기 쉬운 법령 정비 기준에 따른 정비를 사항하는 사항으로 제1회 하나를 한 차례만 정비하고, 안 제4조 제2항은 상위법령에 부합하도록 위원회 임기 규정을 삭제하는 사항입니다. 안 제11조 3항은 적절치 않은 조문으로 삭제하는 사항입니다. 이하 다음은 4조 5쪽으로 신고주문 대비표와 비용측에서 미첨부 사유서는 유인물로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안성시 경계결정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권순광 토지민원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갈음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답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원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서 발언 권리로 직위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상수 의원님.
네, 이것도 뭐 연임 규정이 또 걸리네요. <laughs> 앞에서 계속 그 논의가 되어져 왔던 건데 이것도 지금 그 상위법 지적재조사에 관한 특별법 31조 6항을 보니까 임기는 2년으로 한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네요.
네.
그래서 지금 한 차례 연임 규정을 두는 게 맞는 건지, 그래서 지금 임기는 2년으로 한다라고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지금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그냥 그 연임을 이제 세 차례까지 둘 수 있는데 사실 한 차례만 두고 나머지 차례는 다시 또 뽑겠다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그냥 연임 규정을 둔다 그러면은 한 차례만 연임할 수밖에 가능.
그냥 한 차례로.
예. 그러면 두 차례, 세 차례까지 이제 법에서 세 차례 이상은 못 두게끔 돼 있기 때문에 세 차례까지는 가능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한 차례만 두거나 두 차례만 두거나 세 차례 둘 수는 있어요, 이 법에서. 그러니까 지금 한 차례만 두고 지금 2년을 한 다음에 나머지 그 다음에 새로운 사람을 뽑게 되는 상황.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생각해도 무리가 없다고 봐요.
아니 여기도 지금 위원회 특성을 보면 주로 뭐 판사, 변호사, 뭐 지적 측량 기술사 뭐 이런 나름대로 좀 특수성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여쭤보는 거예요.
제가 설명을 드리면요.
네.
임기는 3년을 넘지 않도록 되어 있는 건 맞습니다. 그 자치법규 위반 내용에 보면. 그리고 임기는 2년으로 한다. 그리고 나머지 연임에 대해서 관하지 않으면 계속 할 수 있다라고 나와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한 차례 연임
한 차례 뭐 이렇게 안 해도 그 연임 규정을 안 두면 계속 할 수 있는 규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렇게 계속 하는 게 세 차례까지만 계속 하는 거지 그 이후에는 다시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한 차례 연임 규정을 여튼 두셔도 지금 위원회를 구성하고 운영하는데 문제가 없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황진택 의원님.
<laughs> 여기도 지금 기존 조례 4조 2항이 문제가 돼요.
네.
그 새로 위촉되는 위원회 임기는 전임 위원회 남은 기간으로 한다. 이걸 지금 다 바꾸잖아요.
네.
남은 기간에 관계없이 위촉된 달로부터 2년으로 한다.
예.
이게 다 바꾸죠. 근데 지금 요 상황은 지금 살아있는 거잖아요. 4조 2항은. 고치려면 4조 2항, 1항이고
네, 2년, 예, 2년을 한다. 예.
위원의 사임 또는 위촉 해제 등의 사유로 새로 위촉된 위원회 임기는 전임 위원의 남은 기간으로 한다. 즉 잔여 기간으로 한다고 하는데 이걸 지금 다 바꾸잖아요.
예.
새로 위촉된 날부터 2년으로 하는 걸로. 이 사항도 바꿔야지. 이번 바꾸려고 하면.
그러니까 내가 위원을 하고 있어요.
예.
중간에 그만뒀습니다. 그럼 다른 사람이 선임되잖아요.
예.
그 사람은 남은 잔여 기간으로 지금 하는 게 아니라 후임자가 위촉된 달라부터 2년이 그 양반 임기라는 거예요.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것도 고쳐야지. 그러니까 4조 2항도.
삭제한 거.
삭제하는 걸.
예, 예.
네. 그냥 그게 지금 안 맞는 그게 지금 다른 사람들이 자꾸 이제 논란이 되는 거예요. 삭제하니까 아예 못하는 그것만 있는 거지.
잔여 임기가 없다는 얘기죠.
네, 예.
그냥 2년으로 한다는 얘기죠.
그걸 명확히 해주라는 거예요. 지금 아까 이게 자꾸 헷갈리잖아, 아까부터. 그러니까 남은 기간, 잔여 기간으로 하지 않는 거고 그냥 새로 위촉된 날부터 2년을 한다.
네.
그러냐 명확히 설명이 안 된 상태에서 얘기하니까 말씀드린 거예요.
그 내용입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없습니까? 의견이 없으시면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5항 안성시 경제결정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는 데 있으십니까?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clears throat>